서류 잘 만들었으면 이제 면접 진행하게 될 텐데요. 면접 말씀도 좀 주시겠습니까? 네.
면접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데 3번에 적어놨네요. 세종이나 한성 같은 경우는 30% 정도가 면접에 통과를 하고 합격률이 경기북은 20% 정도밖에 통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애들 마련이 좀 빡센 과정인데 이제 가면 선생님 두 분, 수학 한 분, 과학 한 분에 이제 학생 하나, 그래서 2대 1로 이제 면접을 하게 되는데 경기북은 17분, 세종과학은 한 25분 정도 하고요.
예.
이제 많이 하는 데는 한 40분 넘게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 하나 놓고 40분 정도 얘가 진짜 수학, 과학을 좋아하는지 우리 과고 와서 열심히 할 건지 이제 탈탈 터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면접 준비를 하지 않으면 가서 이제 깨진다고 그러죠.
오.
이제 깨진 경우 많기 때문에 무조건 면접 준비는 많이 해야 됩니다.
저는 팀을 짜게 해가지고요. 아이들이 역으로 면접관을 면접하는 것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것도 아이들이 보면 그렇게 실제로 그렇게 합니다.
<laughs> 역면접. 네.
저희 애들이 면접을 준비하게 되면 자기들끼리 네가 면접관이 돼서 요 자소서에서 물어봐라, 답변하라 하면 그거를 이제 자기들끼리 이제 시간 내서 이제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뭐 저도 그렇고 선생님들이 모든 아이들을 다 1대1로 코칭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몇 명씩 짝을 지어줘서 니네끼리 면접을 돌려라고 하면 실제로 면접까지 돼서 물어보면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겠네요 라고 해서 자기들끼리 이제 면접의 퀄리티가 훨씬 더 높아지기도 합니다.
오. 예. 그렇죠. 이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면 세상 일이 굉장히 수월해지는데 한쪽 입장에서만 자꾸 생각하면은 오리무중일 것 같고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역할을 바꿔보는 것도 재미있는 접근법인 것 같군요.